어떤 한 일본 여자가 숭례문에 서서 넋이 나간 채 멍하니 서 있습니다. 도로를 쳐다보며 입이 다물어지지 않은 채로 놀래서 한 곳을 응시하며 보고 있는데요. 주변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고 무언가에 홀린 듯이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누르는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이 여성은 무엇을 보고 있기에 이토록 놀란 모습을 하고 있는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에서 활동 중인 프리랜서 칼럼니스트 사토 나오미입니다. 도쿄여자대학교에서 언론정보학을 전공했고 졸업 후 십 년 넘게 유력 일간지 기자로 활약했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다양한 분야를 넘나들며 심층 기획기사를 써왔습니다. 지금은 프리랜서로 전향해 시사주간지와 월간지, 온라인 매체 등의 칼럼을 연재하며 한일 관계, 동북아 정세 등을 비롯한 다양한 이슈를 다루고 있어요. 최근 한 보수 성향 매체로부터 흥미로운 제안을 받았습니다. 당시 한일 관계는 역사 갈등, 무역 분쟁 등으로 최악의 상황이었죠. 그런 상황에서 그들은 한국군과 자위대를 비교하는 칼럼을 부탁하더군요. 구체적으로는 병력수나 장비, 전투력 등 군사적 역량 면에서 한국군이 자위대에 비해 얼마나 열등한지를 풍자적으로 비판하는 내용이었어요. 사실 저는 그동안 한국군에 대해 깊이 알지 못했습니다. 한국에서 병역을 의무적으로 하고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북한과 첨예하게 대치 중이라는 기초적인 상식 외에는 말이죠. 그래서 이 칼럼 제안을 받고 조금 망설였어요. 한국군의 실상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채 칼럼을 쓰는 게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궁금증이 생겼어요. 과연 한국군은 언론에서 흔히 말하는 것처럼 열악한 환경에서 유지되는 전근대적 군대일까? 병력수나 장비면에서 자위대에 한참 못 미치는 걸까? 무엇보다 보수 논객들이 입에 달고 사는 한국군에 대한 비하 발언들은 사실일까? 객관적으로 파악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졌죠. 그래서 결국 이 칼럼을 수락하기로 결심했어요. 대신 한 가지 원칙을 세웠죠. 가급적 한국군 관련 자료를 객관적으로 수집하고 일본 내 통설과 보수 매체들의 주장을 그대로 옮기되 최대한 중립적 어조를 유지하자는 거였어요. 자극을 불사하기보다는 팩트에 근거해 담백하게 전달하는 게 칼럼니스트의 도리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며칠에 걸쳐 자료 조사와 원고 작성에 몰두했어요. 인터넷 자료와 국방백서, 군사 전문가 칼럼 등을 참고하며 한국군과 자위대의 병력, 예산, 주요 무기체계 등을 비교했죠. 자위대가 우세한 지표가 많긴 했지만 객관적 팩트에 기반한 수치들을 나열하는 데 주력했어요. 예컨대 현역 병력 면에서 자위대는 한국군의 육십 퍼센트 수준이지만 이는 일본의 평화헌법상 병력 보유에 제한이 있기 때문이라든지 일본의 국방 예산이 한국보다 많지만 한국은 지디피 대비 국방비 비중이 일본의 두 배에 이른다는 식으로 말이죠.
무기체계 비교에서도 한국은 일본에 비해 비교적 낡은 무기를 다수 보유한 반면 일본은 이지스함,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 등 첨단 장비 도입에 적극적이라는 객관적 팩트를 전달하는 데 초점을 뒀습니다. 물론 보수 매체의 주문인 만큼 한국군에 대한 부정적 평가도 어느 정도 가미해야만 했어요. 오랜 군사정권 시절의 유산으로 한국군 내부 민주화가 더디다, 북한에 대한 억지력 확보가 한국군 현대화의 발목을 잡고 있다 같은 문구가 대표적이죠. 그렇지만 이 역시 일본 보수 진영의 통념을 감정적 표현 없이 담담히 옮기는 방식을 택했어요. 이렇게 해서 칼럼 일본 자위대 비에스 한국군, 과연 전력 격차는 얼마나 될 것인가? 이 탄생했죠. 일만자 분량의 원고에 자위대의 우위를 보여주는 수치와 사례를 곁들이되 동시에 한국군의 열악한 여건과 고군분투도 나름대로 다뤘어요. 물론 군사 동맹국으로서 한국군과의 안보협력 중요성도 언급했고요. 칼럼이 보수 매체에 실리자 독자 반응은 엇갈렸어요. 매체 특성상 역시 한국군은 자위대를 따라올 수 없다, 해외 파병은커녕 북한도 못 당할 군대라며 우쭐해하는 일본인 댓글이 수두룩했죠. 일부 네티즌은 전쟁이 일어나면 자위대가 한국을 구원해줘야 할 판이라는 망언까지 서슴지 않더군요. 반면 온건 성향 독자들은 한일 안보협력 강화가 필요하다, 상호 이해 없인 진정한 동맹 관계도 없다는 식의 댓글을 달았어요. 한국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일본이 한국군을 무시하는 기사를 내보냈다며 공분을 사는 반응도 있었죠. 이런 갈등 반응을 지켜보며 저는 복잡한 심경이 들더군요. 최대한 중립적으로 팩트를 전달하려 애썼건만 결과적으로 반한 정서에 일조하고 말았다는 자괴감 같은 것이었어요. 한국군의 실상에 대한 무지와 선입견을 재확인한 셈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멀리서 그것도 편향된 자료에 의존해선 한국군의 실체를 온전히 파악하긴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 직접 취재하고 생생한 목소리를 들어봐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야 한일 상호 이해의 폭을 넓히는 데 기여할 수 있을 테니까요. 마침 시월 일일은 대한민국 국군의 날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한국 국군의 위상과 전통을 재조명하는 의미 있는 기념일이죠. 외신 기자로서 행사에 참관해 한국군의 면모를 생생히 취재하고 싶단 생각이 간절해졌어요. 그런데 초청장을 따내기가 쉽지 않더군요. 그동안 제가 한국에 우호적이지 않은 기사들을 종종 써왔던 탓에 경계의 벽이 느껴졌거든요. 결국에는 제가 초청장을 늦게 신청했기 때문에 특별 초청 기자단에 이름을 올리기엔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적극적으로 한국군대 실상을 알리고 싶어하는 한국군 한 분과 어렵게 인터뷰를 할 수 있었답니다. 시월 일일 대한민국 육군사관학교에서 거행된 국군의 날 행사. 그 광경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사뭇 달랐어요. 지금까지 자위대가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숭례 문 앞에서 한국군인의 시가 행진 모습을 보는데 저도 모르게 웅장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건각의 젊은 사관생도들은 패기와 기개로 충만해 보였죠. 무엇보다 행사장 곳곳에서 만난 장병들은 자부심과 명예심, 그리고 확고한 군인 정신으로 무장한 모습이었습니다.
행사를 마친 후 한국군 인터뷰가 시작되었는데 저는 인터뷰를 하고 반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편협한 사고로 글을 쓰지 않으려고 노력했는데 한국군에 대해서 몰라도 너무 몰랐었던 거죠. 제게 인터뷰를 승낙한 한국 군인은 천천히 그리고 또박또박 한국군이 얼마나 대단한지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최신의 케이 투 전차, 신형 케이 나인 자주포 등 현대식 무기의 위용도 상당하다는 것을 더불어 한국이 자체 기술로 개발한 전략 자산들이라는 설명에 한국의 힘이 얼만큼인지 실감케 되더군요. 그리고 첨단 군사력 건설에 대한 부분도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미래전에 대비해 무인체계, 인공지능, 사이버 능력 등을 대폭 강화하고 있다더군요. 드론봇 전투단 창설, 에이아이 기반 지휘통제 체계 도입 등 놀라운 발전을 소개해 주었었죠. 또한 주기적인 한미연합훈련을 진행하고 있고 저는 당연하게도 자위대가 한국군보다 군사력이 높은 순위를 차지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은 세계 오 위를 차지하고 있고 일본은 이미 순위를 넘겨준 지 오래라고 하더라고요. 그의 설명들을 계속 듣자 하니 한국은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장병들과 이를 뒷받침하는 국방과학기술을 목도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체력, 지력, 덕성을 고루 갖춘 리더로 성장하겠다는 열정, 전우를 위해 기꺼이 헌신하겠다는 군인정신, 자유와 평화, 인권을 수호하겠다는 사명감. 그것이 바로 한국군의 근간을 이루는 정신적 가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평화롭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드는 일에 앞장서겠다는 그들의 포부에 깊은 감명을 받았어요. 군에 대한 사회적 존경과 신뢰도 상당해 보였고요. 그런 신뢰의 토대 위에서 한국군은 시민과 함께하는 군대를 지향하고 있었죠. 이는 일본에서 자위대가 최고였던 것이 아니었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시점이었습니다. 국군의 날 취재는 저에게 새로운 깨달음의 계기가 되었어요. 한일 양국이 서로에 대한 몰이해에서 비롯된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구나 하는 자각 말이에요. 저 또한 객관성을 상실한 채 한국군의 이미지를 왜곡하는데 일조했던 건 아닌지 돌아보게 되더군요. 그래서 마음먹었습니다. 이번 계기를 살려 선입견 없는 시각으로 한국군의 실체에 접근해보자고요. 그들의 헌신과 노력, 평화의 염원을 일본 독자들에게 가감없이 전달하자고. 그것이 한일 간 오해의 골을 메우고 우호의 다리를 놓는데 기여하리라 믿었거든요. 그렇게 팔천 자에 달하는 기획기사를 탄생시켰죠. 제목은 평화를 꿈꾸는 강군, 대한민국 국군을 가다였어요. 양국 관계 개선의 미래를 염원하며 정성스레 집필에 몰두했습니다. 한국군이 자유와 평화, 인권을 수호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는지, 국민의 신뢰 속에 정예화된 선진강군을 표방하며 어떻게 거듭나고 있는지를 조명하는 내용이었죠. 기획기사에 대한 반응은 제 예상을 훌쩍 뛰어넘었어요.
통찰력 있는 기사였다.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한국군의 참모습을 알게 됐다는 호평이 줄을 이었죠. 덕분에 일본 내 분위기가 한국에 대해 우호적으로 바뀌는 게 느껴졌어요. 기사는 일본은 물론 한국에서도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죠. 독자들은 늘 우리가 보지 못했던 한국군의 진면목을 알게 되어 감사하다. 편견에 사로잡혀 한국을 오해했던 것 같아 반성된다며 고마움을 표하더군요. 일각에선 한일 양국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가운데 군사 교류와 안보 협력을 강화해 나가야 한다는 제언도 나왔습니다. 저 역시 이번 취재와 기사를 계기로 한국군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들은 결코 자위대의 아류가 아닌 당당한 주권국가의 군대로서 내실과 혼을 다져가고 있었거든요. 무엇보다 평화에 대한 열망을 안보 노력의 중심에 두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는 제가 군사 안보 분야의 한일 관계에 대해 가졌던 고정관념을 깨트리는 계기가 됐어요. 경쟁과 대립의 프레임에 갇혀있던 시각에서 벗어나 협력과 상호 이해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된 거죠. 안보 불감증에 빠져있던 일본 사회에 신선한 자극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생겼고요. 댓글을 계속 보는 와중에 특히 제 눈길을 끈 반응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 남자들 멋있다는 댓글이었어요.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 투철한 애국심이 남성미 넘친다는 거죠. 일부 여성 독자들은 한국인 남편 있으면 든든할 것 같다는 호기심 어린 반응을 보내기도 했죠. 문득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요즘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성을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궁금증이었죠. 그래서 제 블로그를 통해 관련 설문조사를 진행했어요. 한국 남성에 대한 이미지를 묻는 질문에 천여 명이 넘는 여성 독자가 참여해 주셨죠. 놀랍게도 긍정적이라는 응답이 전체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근거로는 강인하고 듬직해 보인다, 무뚝뚝한 매력이 있다 등을 꼽았죠. 이어 한국에서 남편감을 찾고 싶다는 의견이 절반을 넘더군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미처 알지 못했던 일본 여성들의 마음을 엿본 것 같았거든요. 여성지 몇 곳에서 연락이 왔어요. 기사 제안이었죠. 요즘 일본 여성이 선호하는 결혼 상대국 일 위가 한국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설문조사 결과가 화제를 모았던 만큼 심층 취재 차원에서 다뤄보면 어떻겠냐는 거였죠. 덕분에 열흘에 걸쳐 후속 기사를 준비했어요. 한국 남성의 매력으로는 성실함, 가족애, 카리스마 등이 거론됐고요. 한류 열풍 속에 자연스레 관심이 높아진 면도 있다더군요. 군 복무를 통한 남성적 면모도 빼놓을 수 없는 요인으로 꼽혔죠. 제 기사가 일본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뜻밖의 인터뷰 제안까지 들어왔어요. 사자카 미호 씨, 유명 방송인이자 한국통으로 알려진 분이었죠. 미호 씨 역시 한국 남성에 대한 일본 여성들의 호감도 상승에 관심이 컸나 봐요. 저와의 인터뷰에서 독자들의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주겠다 하시더군요.
촬영 당일 미호 씨의 첫마디에 깜짝 놀랐어요.
제 남편도 한국인 남성이랍니다. 에너지 넘치고 센스 있는 매력에 홀딱 반해 국제 결혼했죠.
알고 보니 미호 씨의 남편은 대기업 해외 영업팀 간부셨어요. 미호 씨가 한국에 매료된 데는 남편의 영향이 컸다나 봐요. 이어 미호 씨는 한국 남성들의 장점을 조목조목 짚어주셨어요. 예의 바른 태도, 세심한 배려심, 끈기와 책임감, 그리고 야무진 성격까지. 이런 매력에 빠질 일본 여성들이 많아진 건 자연스러운 흐름 같아요. 저 역시 친구들 사이에서 국제결혼 바람을 실감하고 있죠. 인터뷰 내내 미호 씨의 얼굴엔 한국 남편에 대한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한일 부부로 살면서 문화 차이를 존중하는 법을 배웠고 그것이 행복의 비결이 됐다 하더군요. 강한 유대감으로 뭉친 한국 가족 문화의 매력도 언급했고요. 앞으로 한일 커플이 더욱 늘어날 거예요. 국경을 넘는 사랑의 힘을 믿습니다. 미호 씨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올 때마다 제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그동안 일본 사회에 깔려있던 한국 남성상과는 너무나 달랐거든요. 편견 속에 감춰졌던 한국 남성들의 참모습, 그것을 우리가 외면해온 건 아닐까요? 제 기사가 이런 벽을 허무는 데 일조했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인터뷰 영상은 오십만 뷰를 훌쩍 넘기며 화제를 모았어요. 미호 씨의 시원시원한 입담이 시청자들의 공감을 자아냈나 봐요. 덕분에 일본 사회에서 한국 남성에 대한 인식이 더욱 개선되는 분위기랍니다. 과거에는 냉담했던 시선들이 따뜻하게 바뀌어가고 있다는 것을 좀 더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얼마 전 대학 동기 유미코의 소식을 들었어요. 한국 유학 시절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한다는 거예요. 유미코뿐만이 아니에요. 지인들 사이에서 한국 남자친구를 사귀거나 한국인과 결혼하는 일이 부쩍 늘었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죠. 유학생, 주재원 등 일본에 거주하는 한국 남성들이 인기 만점이래요. 성숙하고 믿음직한 매력에 여성들이 끌린다나 봐요. 변화의 바람은 각종 통계로도 확인되고 있어요. 작년 한 해 동안 한일 국제결혼 건수가 이십 퍼센트 넘게 증가했다더군요. 최근 오 년 사이엔 두 배 이상 늘었고요. 참 감격스러운 일이죠. 한일 젊은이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으니까요. 일련의 변화 속에 저에게도 뜻밖의 행운이 찾아왔어요. 만남의 기회가 생긴 거죠. 그것도 다름 아닌 한국 남성과요. 정확히 말하면 주한 일본 대사관 행사장에서 우연히 마주친 한국 외교관이에요. 이름은 박현우 씨, 제 나이 또래의 청년이었죠. 첫인상부터 강렬했어요. 훤칠한 키에 근사한 용모, 그 어디에도 흠잡을 데 없는 태도까지. 우리는 금세 의기투합했죠. 서로의 기사 얘기로 꽃을 피우다 보니 한일 관계에 대한 열정이 통하더군요. 저녁 내내 미래지향적 비전을 그려낸 건 덤이었고요. 어느 날 현우 씨는 저에게 함께 점심을 먹는 것이 어떻냐고 물었죠. 그렇게 마음에 두고 있던 상대에게 데이트 신청을 받게 될 줄이야. 떨리는 목소리로 좋아요라고 대답했던 순간이 지금도 선명하네요. 다음 날의 점심 식사는 꿈만 같았어요.
현우 씨가 정성껏 고른 한식당에서 맛본 음식들, 서로에 대해 나눈 깊은 얘기들, 무엇보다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꼈죠. 한국에서 장교로 군 복무를 마친 현우 씨의 이야기도 인상 깊었어요. 아무래도 한국군에 대해서는 저도 어느 정도 알고 있다 보니 현우 씨의 이야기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군에서 리더십의 진수를 배웠죠. 배려와 솔선수범의 자세로 부대원들을 이끌어나가는 법 말이에요. 고된 훈련 속에서도 전우애로 뭉쳐 위기를 이겨냈던 경험은 외교관으로서도 큰 자산이 되고 있답니다.
예비역 장교로서의 현우 씨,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묵직하게 가슴에 와닿았어요. 진중하면서도 따뜻한 눈빛에선 굳건한 신념이 비쳤고요. 전역 후에도 그렇게 국가에 헌신하는 자세, 멋지다는 생각이 절로 들더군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서로 사랑한 지 일 년이 넘어가고 있네요. 제게 있는 편견을 허물어준 한국 너무 감사드려요. 덕분에 다시 못 만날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겪은 해외 감동 사연을 계속해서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